안녕하세요. 로스팅 핸드드립 마스터 강의를 맡은 한현석 강사입니다. 자, 오늘부터 이제 강의를 시작을 할 텐데, 자, 로스팅 핸드드립 이렇게 두 가지로 이제 강의를 하겠습니다. 로스팅이라는 건 이제 생두를 볶아서 원두로 만드는, 이제 커피를 만드는 과정이라고 보실 수 있고요. 핸드드립은 이제 커피를 추출하는 과정이라고 보실 수 있는데, 어, 두 가지를 해서 이제 로-, 직접 볶아서 볶아진 커피를 추출할 수 있도록 하는 교육 과정입니다. 그래서 잘 따라와 주시면은 이제 로스팅 핸드드립에 대해서 이제 좀 더 많은 것을 배우실 수 있고, 그로 인해서 응용을 하셔서, 어, 좋은 커피를, 어, 만들고, 어, 내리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강의를 진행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 강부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일 강에서는 로스팅의 개념과 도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스팅의 개념 보시면은 로스팅의 정의에 대해서 나옵니다. 로스팅은 생두를 로스터기라는 기구로 열을 가하여서 볶는 과정입니다. 볶아진 생두는 원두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커피를 내릴 때 뭐라고 하죠? 원두 커피라고 말을 하죠. 그게 여기서 이제 파생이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로스터기의 종류, 열원의 종류의 세기, 로스터의 역량에 따라서 다양한 맛의 원두를 볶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로스터기를 사용하느냐, 그리고 열원의 이제 그 불의 세기를 어느 정도로 줘서 볶았느냐, 어느 정도의 시간을 들였느냐에 따라서, 그리고 로스터의 역량에 따라서, 어, 다양한 맛과 원두를 볶을 수가 있습니다. 자, 로스팅의 정의를 보시면은 커피 열매의 씨앗이며 우리가 먹는 커피를 볶기 전의 형태를 이제 생두라고 하죠. 그리고 원두의 생두를 볶은 형태이며, 어, 추출이 가능한 커피를 원두라고 합니다. 그래서 생두의 상태에서는 보시다시피 초록색의 커피 씨앗이라고 보시면 돼요. 커피 체리라는 과육에서 나오는 커피 씨앗을 우리가 먹는 커피인 생두라고 합니다. 이것은 이제 이 상태에서는 되게 단단하고 그리고 밀도가 높아서, 어, 커피 성분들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이거를 좀 더 원활하게 추출을 해서 이제, 어, 분자를 분해시키고 우리가 먹기 좋은 형태로 만들어 주는 거를 이제 원두라고 합니다. 그래서 원두가 되면 이렇게 갈색으로 되고 부피가 커지게 됩니다.
자, 로스팅의 등장 배경을 보시면은 아프리카나 아시아 지역에서 커피를 식용 또는 약의 용도로 사용을 하다가 씨앗을 먹기가 어려워서 우연히 볶아 먹은 것에서 유래가 되었습니다. 자, 커피에는 무슨 효과가 있죠? 각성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각성 효과 때문에 어, 아랍계 이제 수도승들이 처음에는 어, 졸음을 깨는 용도인 약용이나 식용으로 먼저 사용을 하다가 나중에 이제 대중화되고 어, 어, 기호식품, 지금처럼 기호식품으로 음료로 응용을 하게 되었습니다. 씨앗을 먹기가 어려워서 우연히 볶은 것에서 유래가 되었습니다. 초기 로스팅은 후라이팬과 같이 무쇠판에 이렇게 볶아서, 아직도 아프리카에 가면은 이제 무쇠판을 이렇게 볶는 로스터들이 간혹 있는데 집안에서 이렇게 볶아서 먹기도 하고요. 그래서 기술 점점 이제 무쇠판에서 볶는 거는 이제 어느 거는 타고 어느 거는 덜 익고 하는, 어, 단점이 있기 때문에 이거를 보완하고자 점점 로스터, 로스팅 기술이 발전을 하게 됩니다. 기술이 발전해서 로-, 전문적으로 보-, 볶을 수 있는 로스터기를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무쇠판을 볶다가 이제 이렇게 이거를 돌려가지고 통돌이로 이렇게, 어, 뻥튀기에서 보셨죠? 이렇게 돌려서 이제 안에 이제 생두가 들어가 있고요. 돌려서 이제 아래 이제 열을 줘가지고 이제 볶는 방식을 사용하다가 이제 전문 로스터 기계가 출원이 되게 되면서 자동으로 안에 드럼에서 볶아서 나와서 이제 쿨링까지 해서 이제 원두를 식히는 기능까지 장착되는 로스터기가 출원을 하게 됩니다. 로스팅 원리를 보시면은 로스팅을 하게 되면은 열을 받은 생두는 화학작용과 물리작용으로 인해서 변화하여 점점 갈색으로 변하고요. 더 많이 볶게 되면은 검은색으로 타게 되겠죠. 수분이 증발하여서 밀도가 낮아지고 부피는 증가를 하게 됩니다. 생두에는 이제 다량의 수분이 함유가 되어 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수분은 점점 수증기로 날아가서 기화를 하게 되면서 점점 무게가 줄어들게 됩니다. 그리고 점점 열에 의해서 부피가 커지면서 공간이 벌어지고 그로 인해서 밀도가 낮아지고 부피는 증가를 하게 되죠. 그리고 향미는 생두일 때는 풀냄새와 약간의 매운 향이 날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거를 볶게 돼서 원두로, 원두가 되게 되면은 다양한 향미, 뭐 예를 들어서 뭐 견과류, 다크 초콜릿, 과일 등등 다양한 향미로 발현을 시켜줘서 좀 더 열 분해로 인해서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로스팅의 진행 과정을 보시게 되면은 처음에 이제 열을 가하게 되면 어떻게 되죠? 수분이 증발을 하게 돼서 이제 수증기로 돼서 증발을 하게 되죠. 증발을 하면서 흡열 반응이 일어나고요. 생두가 열을 차가우니까 드럼안 이제 볶아지는 로스터기 안에는 뜨겁고 생두는 차가우니까 생두가 열을 흡수를 하게 되고요. 흡수를 하다가 이제 더 이상 흡수할 수 없는 상태가 되면은 그때부터 열을 발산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일 차 크랙, 휴지기, 이 차 크랙 형태로 이제 어, 진행이 되게 되고, 그 다음에 배출이 된 다음에 냉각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처음에 원두를 투입을 시키게 되면은, 아, 생두를 투입을 시키게 되면은 로스터기 안에 온도가 높기 때문에 온도가 쭉 떨어지다가 그 다음에 이제 원, 생두랑 로스터기가 이제 온도가 비슷한 시기가 되면은 그때부터 온도가 올라가게 돼요. 그래서 음, 흡열 반응이 점점 일어나고요. 그 다음에 일 차 크랙이라는 거는 수증기의 이제 팽창으로 인해서 수증기의 증발과 팽창으로 인해서 부피가 늘어나게 됩니다. 부피가 증가를 하게 되는 거를 일 차 크랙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수증기가 이제 어느 정도 나가게 되면은 휴지기가 나와요. 휴증, 수증기로 인해서 팽창이 이제 더 이상 진행되지가 않고요. 조용해지는 시기가 일어나는데 휴지기가 그 시기를 휴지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크랙이라는 거는 이제 금이 생기면서 이제 부피가 커지면서 발생이 되는 어, 거라고 볼 수 있는데, 이제 팝콘처럼 이제 팍팍 튀듯이 이제 콩이 튀면서 타닥타닥 이제 볶아지는 소리가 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차 크랙이 되면은 이제 수증기는 많이 없, 남아있지 않게 되고요. 가스가 생성이 되게 돼요. 그래서 가스에 의해서 부피 증가가 되게 됩니다. 팽창이 일어나고요. 부피가 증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두 번의 이제 수증기와 가스로 인해서 부피가 증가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일 차 크랙, 이거, 이거를 이 차 크랙, 그 사이에 이제 휴지, 휴지기가 있고요. 이렇게 진행이 된 다음에 일정 포인트가 되면은 배출을 시켜서 그 다음에 팬에 이제 원두를 투입해서 돌려가지고 냉각을 시키게 됩니다. 이게 로스팅의 진행 과정입니다.
자, 발열 반응의 현상을 볼게요. 자, 발열을 할 때 이제 열을 이제 배출을 할 때 이제 나타나는 현상인데요. 자, 갈변하는 현상입니다. 자, 마이야르 반응과 카라멜화 반응이 있어요. 마이야르 반응이라는 건 단백질의 아미노산과 환원당이 열을 받아서 생기는 화학 반응입니다. 갈변 현상이 일어나고 구수한 풍미와 감칠맛이 생기게 됩니다. 뭐 생각하시면 되냐면은 타닥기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토치로 이제 고기를 불로 그을리게 되면은 갈색으로 변하는 현상을 보실 수가 있는데, 그거를 이제 마이야르 반응이라고 하죠. 그래서 어, 이 단백질과 환원당이 이제 화학 반응을 일으켜서 열에 의해서 변하는 현상을 말합니다. 감칠맛과 구수한 풍미를 가지게 되고요. 자, 캐러멜화 반응은 달고나 생각하시면 돼요. 자, caramelizing이라고 하고요. 탄수화물의 당의 성분들이 열에 의해서 다당류가 단당류로 화학 반응이 일어나서 쪼개지면서 열이 부-, 열로 인해서 성분들이 분해되면서 갈색으로 연하, 변하는 갈변 현상이 일어나게 되고요. 구수한 향과 약간의 쓴 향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우리 달고나도 처음에 설탕 흰색이었다가 이제 열을 가하면 어떻게 되죠? 갈색으로 변하죠. 그래서 캐러멜화, 이제 영어로 하게 되면 이제 우리는 달고나지만 영어, 외국에서는 이제 캐러멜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거를 캐러멜화 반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반응 때문에 어, 갈변 현상이 일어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로스팅 열원의 종류를 보시면은 전도열, 그리고 복사열, 그리고 대류열이 있습니다. 열이 전달되는 종류인데요. 열원의 종류인데 전도열 먼저 보시면은 전도열은 접촉에 의해서 열이 전달로 뜨거운 물체와 차가운 물체가 접촉됐을 때 열 분자가 차가운 쪽으로 이동을 하는 현상을 말합니다. 그래서 접촉에 의해서 뜨거운 쪽의 열이 차가운 쪽의 열로 전달이 되는 것을 말해요. 그래서 로스팅을 할 때는 먼저 열을 받는 생두가 있고요. 비교적 덜 열을 받는 생두가 있겠죠. 그래서 이게 부딪힙니다. 점점 돌아가면서 부딪히게 되고 그로 인해서 뜨거운 쪽에서 차가운 쪽으로 열이 전달되는 현상을 전도열이라고 합니다. 자, 복사열은, 복사열은 열이 가진 파장으로 전달되는 방식입니다. 모닥불 옆에 있으면 열의 파장이 전달돼서 따뜻해지는 원리와 같아요. 모닥불 옆에 있으면 따뜻하죠. 그 열의 파장을 갖고 있어서 퍼집니다. 퍼져서 이제 따뜻해지는 걸 느낄 수 있는데 로스터기 안에 드럼 안에서도 열이 점점 퍼지면서 전달이 되는 파장을 가지고 있어요. 그로 인해서 이제 열을 받아서 볶아지는 형태가 이제 복사열에 의한 형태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자, 대류열을 보시게 되면은 대류열은 부력으로 인해서 따뜻한 공기는 위로, 차가운 공기는 아래로 계속해서 순환하는 현상을 말합니다.
촛불 위에 손을 대고 있으면은 어떻죠? 따뜻하죠. 그래서 열은 뜨는 힘, 부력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어, 열은 위로 올라가고, 그리고 차가운 거는 아래로 내려가고, 다시 열이 위로 올라갔다가 열을 잃으면은 다시 내려오고요. 차가운 것이 열을 받으면 다시 올라가고요. 이렇게 순환하는 현상으로 인해서 어, 볶아지는 형태에서 이제 열을 받는 형태를 대류열에 의한 현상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열의 형태로 어, 로스팅이 진행이 되게 됩니다. 자, 이번에는 로스터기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직화식 로스터기를 보시면은 버너로부터 직접적인 열을 전달하는 방식으로 로스터기로서 화력에 따라서 댐퍼, 개방에 따라서 개성 있는 로스팅이 가능하고, 개성을 살릴 수 있는 싱글 오리진 로스팅으로도 유리합니다. 자, 버너로 인해서 직접적인 열이 로스터기 구멍이 뚫려 있어서요, 드럼 안으로 직접 생두로 전달이 됩니다. 그래서 어, 좀 더 반응이 빠르게 잘 일어나는 방식의 어, 로스터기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개성을 살리는데 굉장히 뛰어나고요. 어, 단점이라고 하면은 불 조절을 잘 해야지 이제 겉에가 그슬리는 타는 현상을 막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어, 드럼의 속도도 잘 조정을 하셔서 골고루 볶아져야 된다는, 어, 볶아지게 이제 해야 된다는 어, 특징을 가지고 있어서 난이도가 조금 높은 로스팅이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자, 댐퍼라는 거는 열을, 아니, 공기를 드럼 안으로, 로스팅기 드럼 안으로 넣어가지고 열을 순환시켜 가지고 향미를 더 끌어올리는 방법을 이제 조절할 수 있는 기계가 이제 댐퍼라는 기구입니다. 이어서 반열풍식 로스터기 보시면은 직화 방식과 열풍 방식의 중간 방식으로서 버너를 이용해서 직접적으로 열을 가열하는 방식과 드럼 뒤쪽으로 관을 삽입하여서 열풍으로 볶는 두 가지 방식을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직접 직화식처럼 이렇게 직접적인 열로 볶기도 하고, 뒤에 관을 삽입해서 로스터기 드럼 안에서 볶아지는데 이제 열풍, 뜨거운 바람을 넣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두 가지 열원으로 볶아지는 방법을 반열풍 방식이라고 합니다. 어느 정도 개성이 있는 로스팅이 가능하고요. 직화식보다는 안정적으로 볶아지는 장점을 가지고 있어서 현재 카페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방식이 반열풍 방식이에요. 직화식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온도 조절이라든지 아니면은 드럼의 속도 조절로 인해서 열을 골고루 잘 고르게 볶기가 좀 어려운데, 반열풍식은 좀 더 열풍도 같이 볶아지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골고루 볶아낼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카페에서 많이 사용을 합니다. 다음으로 열풍식 로스터기를 볼게요. 드럼 내부에 직접적인 열을 가하는 방식이 아니라 드럼 뒤쪽으로 열풍을 주어서 열풍만으로 볶아내는 방식을 열풍식 로스터기라고 합니다. 원두 사이로 순환시켜서 로스팅하는 콩의 열을 골고루 전달하는 방식이고요. 자, 균일한 로스팅이 가능하고 그리고 시간을 단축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열풍식 로스터기 같은 경우에는 열풍으로만 볶기 때문에 좀 더 빠르게 볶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속까지, 원두의 속까지 골고루 잘 익힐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진 로스팅 방식을 가진 기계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로 인해서 대용량에 적합하기 때문에 공장에서 굉장히 많이 쓰는 방식이고 샘플 로스터기로도 사용을 하는 방식입니다. 열풍식 로스터기 같은 경우에는 어, 이런 장점들이 있지만 단점으로는 개성을 살리기가 어려워요. 음. 직화식 같은 경우에는 버너에 직접적인 열이 닿기 때문에 열에 의해서, 직접적인 열에 의해서 분자 분해가 더 훨씬 더 활성화되게 잘 일어나는데, 열풍식 로스터기 같은 경우에는 그 분자가 분해되는 열 분해 현상이 좀 덜 일어납니다. 그래서 어, 빠르게 골고루 잘 볶을 수 있지만 개성을 살리기에는 조금 부족한 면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림을 보시면은 직화식 로스터기 같은 경우에는 버너로 이렇게 직접적으로 열을 가해서 볶는 방식이고요. 반열풍 로스터기 같은 경우에는 버너에 열도 주고 그리고 뒤쪽으로 관을 삽입해 가지고 열풍으로도 볶는 방식이고요. 열풍식 로스터기 같은 경우에는 버너의 직접적인 열이 아닌 열풍으로만 볶아내는 방식이 열풍식 로스터기입니다. 다음은 로스팅 도구의 명칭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자, 로스터기 반열풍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생겼는데, 자, 위쪽에 이제 생두를 담는 호퍼가 있고 생두를 이제 투입해서 드럼 안으로 집어넣는 게이트인 호퍼 게이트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아까 설명드린 댐퍼를 개폐하는 댐퍼 조절 핸들이 있어서 이제 공기를 순환시킬 수 있고요. 드럼이 이렇게 원통으로 생겼습니다. 이제 이게 돌아가면서 원두를 이제 생산하도록 볶아내는 드럼 본체가 있고요. 그리고 온도로 보면은 이렇게 열풍 온도, 드럼 온도, 타임 표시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열풍 온도는 air temperature라고 하는데 이제 드럼 안에 대기의 온도를 말합니다. 그 다음에 드럼 온도는 생두가 투입이 됐을 때 이제 생두가 느껴지는 드럼의 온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타임은 로스팅을 내가 몇 분을 하고 있는지 시간을 나타내지는 계측판이고요. On stop 버튼은 전원 버튼이라고 보시면 되고, 타임을 이제 켜는 버튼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압력 게이지, 미압계라고 하는데 불의 조절을 가스 노브로 해서 압력으로 나타냅니다. 그래서 불을 세게 하려면은 압력 게이지에 이제 숫자가 높게 형성이 돼야지 불이 세지고, 그리고 낮아져야지 불이 약해지는 그런 이제 불 조절을, 버너의 불 조절을 하는 게 이제 압력 게이지와 가스 노브라고 할 수 있고요. 자, 사이클론 같은 경우에는 뒤쪽에 삽입이 돼서 지금 보이진 않는데 이제 chaff라고 하죠. 이제 실버 스킨, 원두의 껍질인 실버 스킨을 이제 벗겨낼 때 사용하는, 그리고 공기의 순환을 줄 때 사용하는 팬, 모터로 된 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하부 댐퍼 핸들, 이거를 이제 꺼내시면은 이제 아래쪽에도 댐퍼가 달려 있어요. 그래서 어, 쿨러로 인해서 이렇게 연결돼 있어서 어, 여기에 불을, 불의 공기를 공기, 공급을 해서 불을 원활하게 조절을 할 수 있는 하부 댐퍼 핸들이 있고요. 실버 스킨 서랍, 이것도 chaff통 중에 하나인데 여기 사이에서 떨어지는 실버 스킨들을 모아주는 서랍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무게추가 있고요. 그 다음에 taste spoon, sampler라고 말을 하는데 이제 원두가 잘 볶아지는지 그때그때마다 체크를 하기 위해서 투명 유리창으로 보거나 아니면은 taste spoon, sampler를 이렇게 꺼내서 보시면은 안에 생두가 담겨져서 어, 어느 정도 볶아져 있는지를 체크를 하실 수 있습니다. 온도를 나타내는 온도를 계측하는 센서가 있고요. 원두 배출구, 쿨러라고 말을 하는데 쿨링 트레이라고 이제 원두 배출구에서 이제 나오고, 그 다음에 쿨링 트레이 여기 있는 선반에 이제 받아져 가지고 여기서 아래 팬이 이렇게 달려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공기가 나옵니다. 차가운 바람을 쏴주게 되고요. 나온 원두는 굉장히 뜨겁게 되죠. 그래서 그 뜨거운 원두를 쿨링 트레이를 통해서 아래서 바람을 쏴주는 쿨러를 통해서 빠르게 식혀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구조가 어, 이루어져 있는 게 이제 로스터기입니다. 그래서 자세히 보시면은 오픈 로스터기 드럼 안에 생두를 투입하는 투입구, 그리고 로스, 댐퍼는 로스팅 시 내부의 공기의 흐름을 조절하는 역할을 하고요. 댐퍼의 기능은 공기의 순환을 통해서 어, 드럼 내부의 열량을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 열량 조절로 원두의 맛에 개성을 살릴 수가 있어요. 댐퍼를 무조건 계속 열고만 있어야 되는 건 아니에요. 그러면은 온도가 너무 떨어져서 원두가 열분해가 덜 돼서 이제 언더가 난다고 하는데, 이제 맛이 밋밋하거나 아니면은 향미가 잘 발현이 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댐퍼는 어, 로스터기 사용자마다 그때그때 구간을 정해가지고 열고 닫는 것을 반복을 합니다. 자, 쿨러, 쿨링 트레이 같은 경우는 이제 배출 원두를 식혀주는 도구죠. 아래에서 차가운 바람을 공급해주고 원두를 삼 분 이내로 빠르게 식혀주는데, 만약에 너무 느리게 식혀주게 되면은 안에 있는 열로 인해서 진행이 더 되겠죠. 그래서 최대한 빠르게 식혀주는 게, 어, 진행을 막을 수 있고 내가 원하는 목표의 배전도, 목표의 볶음도로, 어, 로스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드럼을 보시면은 로스팅을 할 수 있는 내부의 원형 드럼통이 회전을 하면서 받은 열로 생두를 원두로 만들고 골고루 볶는 역할을 합니다. 드럼이 이제 돌아가면서 안에 생두가 이렇게 돌아가면서 볶아지는 형태. 그래서 드럼이 볶아지는, 생두가 볶아지는 공간이 이제 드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압력 게이지는 드럼 내부의 압력을 화력으로 나타낸 것이고요. 어, 화력을 조절하는 게이지로 쓰이고 드럼 내부의 온도와 공기의 열풍 온도로 나뉩니다. 그래서 아까 보셨듯이 air temperature 그리고 drum temperature로 나뉘고요. 자, 사이클론 같은 경우에는 자, 로스팅을 할 때 생두에 붙어있는 실버 스킨이나 미세먼지를 모아서 어, 가벼운 것은 연통, 덕트라고 해서 이제 드럼 뒤쪽으로 관이 이렇게 연결돼 있어요. 그래서 연기는 뒤쪽 관을 통해서 이렇게 나가게 되고요. 무거운 것은 따로 배출하는 통이 있습니다. 그래서 silver skin, silver skin이라는 것은 생두를 감싸고 있는 얇은 땅콩 껍질처럼 부서지는 껍질을 말하는데, 이것들은 이제 chaff 통이라는 곳에 쌓여서 이제 배출이 하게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청소할 때는 이 chaff 통에 있는 chaff만 버려주시면 돼요. 덕트 같은 경우에도 이제 연기만 지나는 게 아니라 여러 이물질들이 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때그때마다 털어주시던가, 이제 일주일에 뭐 한 번, 뭐 일주일에 뭐 이 주에 한 번 이런 식으로 기간을 정해서 털어주시던가, 너무 많이 닳았다 싶으면은 덕트도 교체를 새 걸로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chaff통이 많이 차오르면 주기적으로 꼭 청소를 해주시고 덕트도 청소를 해주시고요. 샘플러는 로스팅이, 로스팅이 제대로 진행되는지를 보기 위한 샘플을 보는 어, 기기로서 원두의 색도와 향미로 로스팅의 진행도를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샘플러로 확인을 할 때는 빠르게 판단을 하고 바로 넣으셔야 돼요. 아니면은 어, 유리 창으로 보시든가, 만약에 샘플러를 꺼내서 만약에 너무 오랫동안 관찰을 한다 하시면은 그 공기구멍을 통해서 이제 공기가 들어가겠죠. 그래서 내가 의도치 않은 공기를 넣어줘서 열의 방해를, 순환의 방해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빠르고 체크하고 다시 넣으시고 다시 빠르게 체크하고 바, 바로 넣으시고 해서 향과 그리고 주름 그리고 육안으로 볼 수 있는 상태 등을 체크를 해서 빠르게 넣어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로스팅의 개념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자, 로스팅이란 어떤 것인지 정의에 대해서 알아봤고, 로스팅의 등장 배경은 어떻게 되었는지, 에티오피아에서 발생이 돼서 어떻게 어, 발전이 되었는지, 그리고 로스팅의 원리는 어, 마이야르 반응, 뭐 캐러멜 반응, 일 차 크랙, 이 차 크랙 여러 가지가 있었죠. 그리고 로스팅의 진행 과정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먼저 어, 흡열을 하고 발열을 한 다음에 일 차 크랙, 휴지기 이 차 크랙, 그 다음에 이제 배출을 한 다음에 쿨링 과정을 통해서 식혀주게 되죠. 그 다음에 발열 반응의 현상, 로스팅의 열원의 종류, 직화식, 반열풍식, 그리고 열풍식으로 나뉘게 되고요. 그리고 로스팅의 도구에서는 로스팅의 기의 종류, 각 기구들, 각 부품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어떤 역할을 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로스팅 도구의 명칭과 설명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자, 이번 시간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 강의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